안녕하십니까, 아이작연구소입니다. 꼬꼬무 KEC, 오늘도 꼬리에 꼬리를 무는 KEC 이야기를 할 건데요. 오늘은 조금 딱딱합니다. 요즘에 계속 제가 KEC는 딱딱하단 말을 했는데 오늘은 더 여러분들이 좀 지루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KEC에서 사용되는 용어에 대해서 이해하고 실무에 적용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이 용어 자체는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게 되면은 이것도 상당히 많은 페이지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을 또 다루기에는 유튜브로 찍기에는 조금 지루함이 있어서 최대한 10분 안에 끝낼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조금 제가 생각했을 때 조금 시간이 걸리거나 이해가 좀 되지 않는 부분 위주로 제가 좀 찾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용어의 정의에 보면은 가공 인입선부터 시작해서 쭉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중에 있는 책도 찾아보게 되면 결국은 KEC 규정집을 보고 정리를 해놨는데요. 제가 전체적으로 훑어보니까 접지에 대한 용어들이 제 입장에서는 가장 혼동이 돼요. 여러분들은 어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일단은 제가 영어 발음도 좋지 않지만 그래도 한번 예전에 영어 회화학원 다녔던 그 실력을 이용해서 한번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또 부정확하다고 너무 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제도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영어가 많이 나와요. 한자하고 섞여져 있긴 하지만, 그래서 한번 저 잘 되지 않는 영어지만 그래도 한번 제가 한번 읽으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박스죠 이게? 예, 레드 박스죠. 레드. 붉은색 박스 위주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통 접지란 말을 또 많이 씁니다. System earthing. 계통 접지란 전력 계통에서 돌발적으로 발생하는 이상 현상에 대비하여 대지와 땅과 계통을 연결하는 것으로 중성점을 대지에 접속하는 것을 말한다. 그래서 전기 계통이란 말을 좀 많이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통이란 말이 익숙치 않다면 시스템이라는 그 안에 포함되어 있지만 물리적으로 접속되어 마치 하나의 조직처럼 운전되는 전력 시설의 모임을 갖다가 전기 계통이라고 한다. 그래서 계통이란 말은 조금 큰 개념이다. 그래서 계통 접지. 그래서 용어를 한번 정리 한번 해보았고요. 또 기본 보호라는 게 있어요. 직접 접촉에 대한 보호 해가지고 Protection Against Direct Contact라고 되어 있어요. 정상 운전 시 기기의 충전부에 직접 접촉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위험으로부터 인축, 사람과 동물을 보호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 나오는 게 내부 피뢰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어요. Internal Lightning Protection System. 피뢰 하면은 피뢰기가 생각나는데요. 제가 다 lightning arrester, 뭐 번개 체포자라고 저는 외웠던 것 같은데, 하여튼 내부 피뢰 시스템이란 등전위 본딩 및 또는 외부 피뢰 시스템의 전기적 절연으로 구성된 피뢰 시스템의 일부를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등전위 본딩이란 말은 또 뒤에 나오게 되면 여기 뒤에 밑에 나오죠. 등전위 본딩. 우리말로 하면 어떻게 돼요? 같다. 전위가 같은 걸 묶었다. 이렇게 뜻하는 것이죠. 영어로는 어떻게 돼 있어요? Equipotential인가요? Equipotential bonding이란 등전위를 형성하기 위해 도전부 상호간을 전기적으로 연결하는 것을 말한다. 그러니까 어때요? 전선을 연결했다는 얘기는 결국은 전위가 같아졌다는 얘기죠. 접지에서 보통 많이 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접지 방법은 메쉬 접지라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물망처럼 설치한 다음에 이 부분을 본딩한다 그러죠. 화약을 통해 가지고 또는 여기를 결속을 하게 되면 이 점이 결국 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등전위 본딩이란 말이 있고, 등전위 본딩망, Equipotential Bonding Network란 구조물의 모든 도전부와 충전도체를 제외한 내부 설비를 접지극에 상호 접속하는 망을 말한다. 이렇게 풀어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보호도체란 말이 또 있어요. 보호도체. 다 거기서 거긴 것 같아요, 말이. 그래서 보호도체의 영어 뜻은 Protective Conductor입니다. 그죠? 도체. 근데 P, 왜 E자를 썼는지는 저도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제가 찾게 되면 다시 강의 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호도체 PE는 감전에 대한 보호 등 안전을 위해 제공되는 도체를 말한다. 그래서 보호도체를 그냥 접지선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호 등 전위 본딩, 감전에 대한 보호 등과 같이 안전을 목적으로 하는 등전위 본딩을 말한다. 보호 본딩 도체, 보호 등전위 본딩을 제공하는 보호 도체를 말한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전기기능사 실기시험을 보신 분이나 또는 지도하신 분들 같은 P라고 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도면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개 문제인데요. 급수제어 회로 중에 보면 이제 2021년부터 적용된 게 이제 P 이렇게 써져 있어요. P. 그전에는 접지 E 이렇게 R, S, T, E 하고 접지 그랬는데 지금 바뀐 기준은 P라고 되어 있어요. P 이게 뭐란 얘기예요? 개념상으로 보면 이제 보호도체라고 되어 있죠. 보호도체. 그리고 여기에 보면 또 접지가 되어 있는데 여기 자세히 읽어보면 Floatless Switch FLS의 보호도체 접지라고 써져 있죠. 다행히 보호도체 결선은 제어판에서 보호도체로 전선으로 실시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보호도체란 말을 꼭 기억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호 접지란 말이 또 있어요. 그래서 아까쯤에 나와 있던 PE하고 제가 E가 그인가, 근데 아직까지는 아닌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호 접지는 protective earthing이란 고장시 감전에 대한 보호를 목적으로 기기 한 점 또는 여러 점을 접지하는 것을 말한다. 그래서 보호 접지는 금속 케이스를 낮은 저항으로 접지하는 것으로 기계기구 외함에 접지하는 것. 예전에 뭐 3종 접지, 뭐 특3종 접지 뭐 이런 얘기 나왔는데, 하여튼 보호 접지란 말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도록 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개념이죠. 접지에서 접지 시스템, earthing system이란 기기나 계통을 개별적 또는 공통으로 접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접속 및 장치로서 구성된 설비를 말한다. 그리고 영어가 또 계속 나오죠. 접지 전위 상승 EPR, Earth Potential Rise 이란 접지 계통의 기준대지 사이의 전위차를 말한다. 여기서 잠깐 접지 시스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조금 보게 되면, 물론 제가 이제 KEC 강의를 계속 하다 보면 접지 시스템에 대해서 한국 전기설비 규정에 나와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상세하게 하겠지만, 접지 시스템의 구분과 종류를 보게 되면 접지 시스템은 계통 접지, 보호 접지, 피뢰 시스템 접지 등으로 구분한다. 그리고 종류에는 단독 접지가 있고 공통 접지가 있고 통합 접지가 있다. 자, 이걸 보면서 참 한국말이 참 어렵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저만 그렇다면은 다행이지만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지. 제가 좀 국어가 좀 안 된 사람이거든요. 하여튼 여러분들은 참 국어가 잘 되고 한자가 잘 되고 영어가 잘 되면 혼선이 없겠지만, 어쨌든 자주 보고 공부를 하다 보면 우리 모두가 KEC에 대해 잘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 또 보게 되면 특별 저압이라는 게 있어요. 특별 ELV. 멋지죠? 영어로 말하니까 Extra Low Voltage. 인체의 위험을 초래하지 않을 정도의 저압을 말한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면 특별하면 Special Low Voltage일 것 같은데 엑스트라예요. 엑스트라 배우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이게 이제 사전적 의미로는 추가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어쨌든 KEC에서 나오는 특별 저압이라는 것은 엑스트라라는 걸 쓰고 인체의 위험을 초래하지 않는 정도의 저압을 말한다. 그리고 또 S자가 또 붙은 게 있어요. Safety Extra Low Voltage, 비접지 회로로 해당되고, 또 P가 붙은 게 있어요. PELV, Protective Extra Low Voltage, 접지 회로를 해당된다는 게, 비접지는 S가 붙고 접지 회로는 P가 붙어요. 그래서 이번 KEC를 보면서 영어가 참 많이 나온다. 세계화를 위해서 영어를 더 많이 넣는 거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참여한 위원은 아니기 때문에 하여튼 영어 많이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또 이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뢰 등전위 bonding. 띄어쓰기를 잘하면 좋을 텐데 띄어쓰기가 안 돼 있죠. 피뢰 등전위 bonding, Lightning Equipotential Bonding이란 내전류에 의한 전위차를 줄이기 위해 직접적인 도선 접속 또는 서지 보호 장치를 통하여 분리된 금속부를 피뢰 시스템에 bonding하는 것을 말한다. 피뢰 레벨, LPL, Lightning Protection Level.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내방전을 초과하지 않는 최대 그리고 최소 설계값에 대한 확률과 관련된 일련의 내격전류 매개 변수로 정해지는 레벨을 말한다. 피뢰 시스템 LPS, Lightning Protection System이란 구조물 내격으로 인한 물리적 손상을 줄이기 위해 사용되는 전체 시스템을 말하며 외부 피뢰 시스템과 내부 피뢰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다. 참 오늘 영어를 좀 많이 했습니다. 용어 정리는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또 다음 부분들을 공부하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혹시 자격증 시험 준비한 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책을 더 참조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접지에 관련된 용어들 중심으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